자, 유형 십 삼백구십일 번을 봅시다. 자, <clears throat> 자, 이와 같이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 있고요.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와 같은 포물선이 있어요. 근데 얘네 둘은 지금 두 점에서 접하고 있대요.
네.
쉽게 해서 이렇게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가 딱 대칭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야.
네.
됐어? 자, 그런데 딱히 이 접점이 뭔지는 가르쳐주지도 않으면서 오로지 요거밖에 안 가르쳐줬어.
네.
그리고는 원의 둘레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이게 고정되어 있는 포물선에 이 안에 중심을 영 콤마 영으로 하는 원은 어쨌든 하나밖에 존재할 수밖에 없어. 조건을 굳이 안 가르쳐줘도. 그러니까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니? 근데 그 방법이 뭐냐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 다 뭐 이용해서 문제 풀고 있어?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그래, 접선을 이용해서 풀고 있죠.
네.
어, 당연히 뭐 접선의 기울기도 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는 거야.
네.
그런데 이 문제는 접선의 방정식을 해결하기에는 너무 모르는 게 많아요. 접점 모르잖아요, 일단.
네.
우리가 접점을 몰라도 그 직선이 어디를 지나는지를 알면은 접선의 방정식 구해가지고 어디다 대입해서 또 해결하잖아.
그쵸.
이건 그것도 없어. 그래서 뭔가 도형적인 다른 어떤 성질을 이용해야 되는 게 필요한 거지. 그게 뭔가 하고 봤더니, 자, 여기다가 접선을 그으면 그 접선은 이 포물, 포물선의 접선이자 동시에 원의 접선이지.
네.
원의 기하학적 의미를 살펴보게 되면 접선은 항상 중심하고 뭘 이뤄요, 이렇게 수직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수직.
그럼 우린 이제부터 뭘 구할 거냐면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게 아니고요, 뭐를? 뭐를 이용해서? 접선과 뭐인 거? 수직인 걸 이용해서 접점을 구할 거예요.
아,
그러면 반지름은 나오는 거 아니야. 요 점의 길이만 알면, 그지?
네.
어, 영 콤마 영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그 길이만 알면 원의 둘레 길이 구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네.
뭔 말인지 이해되죠?
네.
예. 그래서 뭔가 필요하다는 거야. 그럼 일단 접점 모르니까 이럴 때 접점 뭐라고 해라?
T, 마이너스 T.
컴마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라고, 그때 기울기는 뭐라고 해라? 마이너스 이티라고 한다. 그지?
네.
미분하고 t 대입한 거야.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티에 x 마이너스 t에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야. 근데 이, 자, 쓰지 말고 봐. 이거는 뭐야? 접선이지.
네.
그러니까 우리 이거 하면 돼, 안 돼? 안 돼.
네?
해결이 안 돼. 이거 구해봐야 해결이 안 된다고요. 왜? 이거에 대한 특징이 없잖아요, 지금.
네.
얘가 어떤 점을 지나는지도 정보가 없고. 그래서 이거랑 뭐인 걸 찾는다 그랬어, 방금.
수직.
수직. 옛날에 이런 걸 뭐라고 한다 그랬어? 법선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법선. 됐어요? 어떤 직선과 수직인 직선, 그리고 법선이라고 그래요.
네.
그런데 법선과 이 접선의 공통점과 다른 점은 뭐냐면 공통점은 똑같이 이 점 t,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를 지난다는 게 공통점이야.
네.
다른 점은 기울기가 얘는 마이너스 이티인데 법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된다? 이티분의 일이 되겠죠.
네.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그럼 우리가 이 식에서 뭐만 고치면 돼?
기울기.
그렇죠. 기울기만 마이너스 이티가 아니라 이티분의 일로 고치면 아, 이게 바로 법선이구나. 그리고 이 법선은 어딜 지나가요? 원점인 영, 영을 지나가죠?
오.
그래서 대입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야 뭘 구할 거 아니니, 그치?
네.
이거는 뭐 어디 지나간지도 모르는데 뭘 어떻게 구해요, 우리가. 그죠?
네.
아, 그럴 땐 빨리 의심해 보는 거죠. 아, 여기에 수직인 직선, 법선. 됐니?
네.
자, 그래 영, 영을 대입을 해봅시다. 영을 대입하니까 영이니까 이거랑 약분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가 되고, 자, 이를 곱하면서 넘겨주면 이티제곱에 어, 그 다음 뭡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영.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거는 팔이 되니까 칠이 되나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t제곱은 이분의 칠이 되나요?
네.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네.
예. 자, 그래서 t는 뭐다? 얼마? 루트 이분의 칠이고, 그래서 이분의 루트 십사가 되겠죠.
네. 칠. 네.
됐니?
와우.
네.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쪽을 보니까 저 그림의 모양새로 봐서는 물론 양쪽 다 구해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원의 둘레 길이는 구하는 거니까 그냥 이 점이든 이 점이든 하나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그냥 플러스로 하자.
네.
예. 자, 그러면 어, 자, 저 좌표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루트 십사 콤마.
어, 컴마. 자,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십사 더하기 사죠.
네.
그러면 사, 사, 십육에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네?
네.
어. 자, 그래서 원점으로부터 저기까지 거리가 곧 반지름이죠.
네.
근데 원의 둘레 길이 어떻게 구하니 우리가?
이 파이 R.
파이 r로 구하죠. 그럼 여기다 r 구하자. 자, 어떻게 돼요? 루트? 루트 여기서 영 빼봐야 저거니까 사분의 십사 더하기 그 다음에 이거 어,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되네요.
사분의 일.
이 파이 곱하기, 자, 분모가 사가 되니까 밖으로 나와서 이가 되죠?
네.
이분의 루트 십오.
어, 그래서 약분해서 결국 루트 십사, 십사 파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십오 파이. 십오 아니에요?
아, 덧셈을 잘못했네요. 쏘리, 왜 이러지?
<laughs>
자, 여러분들이 지루할까봐 예, 그렇게 했다는 거 이해하죠?
네. 네.
예.
네.